안녕하세요 여러분 12월 1 2일의일리 중국어입니다 오늘 배울 문장은 아니면 남아서 밥 같이 먹을래요? 라는 의미의 중국어 문장입니다 네 여보, 료샤이치 카드가 이치 카드가 不 여보, 留下来一起吃个饭要不留下来一起吃个饭? 네, 이거는 이제 문장 끝에 말을 넣어가지고 의문을 나타내는 것은 아니고 평서문의 끝을 살짝 올려서, 네, 의문에 어기를 주는 거죠. 말을 쓰지 않고요. 네, 마, 진짜 물어본다 이러면 이렇게 물어보겠죠. 상대방한테. 니어留下来, 이치, 吃饭 뭐. 다, 남아가지고 같이 밥 먹으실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겠죠. 니얼 요샤라이지 출사마가 아니라 아니면 여보라는 거 아니면 그렇지 않으면 우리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하자 여러 가지 방안들을 냈는데 그 중에서 하나 어 선택해가지고 아니면 우리 이렇게 하자 여보 오제죄 안봐 여보 오제죄 안봐 여보 오제죄 안봐 되게 자주 쓰는 표현이니까 외워두시고 중국인들이랑 대화하는 경우에 뭔가 여러 가지 어 대안들이 나오고, 아이디어가 나오는데, 아니면 우리 이렇게 하자. 내 의견을 좀 뭔가 주장하고 싶을 때, 이렇게 자주 쓸수 있는 표현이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여보, 엄만, 저 양바. 빨리 읽으면, 여보, 우만저 양바. 여보, 우만저 양바. 네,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그래서, 평소문의 끝으로 올려서 뭔가 불확실한 어가. 가 여지를 남겨두는 두는 듯한 어감으로 말하는 경우가 되게 많으니까, 그러니까 어, 확실하게 이 사람이 남아서 밥을 먹을 수 있는지 시간이 있는지 잘 몰라요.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되게 많겠죠. 그래서 주의해주시고, 그다음 이제 평소 문의 끝을 올릴 때 느낌, 느낌을 좀여러분잘 찾으셔야 돼요. 어, 그냥 너무 어, 이렇게 말어가죠? 음, 물음표가 생기는 문장인데 마침표가 찍힌다던가요런 느낌으로 한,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주의하셔야 돼요. 제가 천천히 설명드리면 여부는 아니면 이런 거잖아요. 그죠 사성 사성인데 뒤에 사성이 앞에 사성이랑 완전 똑같지 않잖아요. 뒤에를 조금 낮게 하시면 돼요. 여보 아니라 이렇게 하면 AI 녹음이에요. 여보가 아니라 여보 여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문장 안에 들어가면 거기 억양이 생기는 거예요. 성조를 지키는 선에서 약간의 어떤 억양 같은 게 생긴 거죠. 아니면, 이렇게 되는 거죠. 한국말했어도 아니면, 남아서, 이렇게 하면 A의 녹음이잖아요. 그죠? 아니면, 남아서 밥 같이 먹을래요? 이렇게 되는 거죠. 여보, 여보,留下来,留下来, 이치. 사성, 반삼성. 이거 함께라고 할 때, 읽, 읽을 때도 많은 분들이 힘이 좀 많이 빠져요. 이치, 이치, 아니죠. 이치 너무 힘이 안 들어가서 일단 사성이 사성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되고 이치 아니야 이치 하고 요, 이게 쉬고 있다가 되게 낮은 음에서 쉬고 있다 이제 또 일성 연결해야 되죠. 이치, 치, 가, 판 치, 가, 판 거라는 것은 한개두개 개 세는 어떤 사물을 세는 양사가 아니고 동작을 세는 동양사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시간 되면 한번 보자야 이럴 때, 쨍으면 움직으면 움직으면. 만나보자, 만나보자 한번 만나보자, 만나보자라는 건 사귀자는 뜻은 아니고 진짜 만나자는 뜻으로, 짱거미 뭔가 가볍고 시간도 길지 않고 조금 가벼운 느낌으로, 吃거판짱거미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다음에 어양은 이렇게 살짝 올라가는 어, 느낌으로 해주셔야 돼요. 츠거판 아니고, 여보,留下来一起吃个饭吧. 하면은 이제 내려가는 어양이죠 남아 아니면 남아서 식사하세요. 제가 완전히 저의 의견에 따라서 제 제안이니까 제제안에 맞게 하세요 라는 느낌으로 얘기할 때랑 여보, 료샤나 이치에 츠거판바 이렇게 하는 거랑 츠거판 드실래요? 남아서 밥 드실까요? 어떻게 하시려나? 뭐 이런 느낌으로 츠거판 츠거판 요거랑 달라요 어깨이 그죠? 여보, 료샤나 이치에 츠거판 여보, 료샤나 이치에 츠거판 조금 어려워요 만약에 이게 마침표가 시키는 문장이다 라고 하면 여보, 료샤나 이치에 츠거판바 간단하죠. 그리고 제하는 어기 조사인 발을 하나 붙여주면서 이렇게 하면은 진짜 간단하죠. "여보, 료샤둘이함치먹판봐판봐판봐 이렇게 하는 거라. 여보, 료샤둘이함치거판봐 먹어봐. 먹하봐래요 아니면 너 뭘래? 이럴 때 뭔가 너는 먹을 거 아니? 이렇게 진지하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어? 너 먹을래? 어쩔래? 뭐 이런 느낌일 때는 어 이렇게 문장 끝에다가 음을 나타내는 조사인 말을 붙이지 않고 끝을 살짝 올린 경우가 되게 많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시고 조금 어렵지만 연습을 한번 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